겨울 차박이 좋은 이유가 뭔지 아세요?
근데 여기 왜 돈 받으러 안 오지? 청둥오리들. 보글보글 있습니다. 뚜껑을 열어볼까요? 어머나, 벌써 보글보글. 안녕하세요, 스카이님들. 오늘 새해 첫 차박을 떠나요. 2023년 새해 첫 차박지가 어디일지 절 따라와 보세요. 일단 딸기는 씻어야 해서 씻을 데가 없어가지고 딸기는 사갈 수가 없네요. 제가 좋아하는 키위 하나 사가겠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감바스 알아요. 맛있겠다. 제3경인 빠져나가고 있는데 너무 막혀요, 차가. 이 오전에, 평일 오전에 왜 이렇게 막히는 거야?
서수원 IC에서 동탄, 분당.
그네 view도 있고 너무 멋집니다. 여기 한가족 매운탕 치고 오셔서 이 옆길로 쭉 한 200m 정도 가시면 노지 차박 장소가 나옵니다. 이는 유료 노지 차박 장소입니다. 위로 가면 편의점 바베큐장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스카이님들. 여기 기천저수지예요. 날씨가 오늘 너무 좋아요. 새해 첫 차박을 왔는데요. 기천저수지 너무 좋습니다. 호수가 꽝꽝 얼었었는데 지금은 날씨가 따뜻해서 좀 살짝 녹았어요. 그래서 지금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좀 들어가서 놀기에는 좀 위험하고 그냥 멀리서 얼은 저수지를 바라보면서 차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수지가 너무 이쁩니다. 지금 저수지가 얼었는데 꽝꽝 얼지는 않고 꽝꽝 얼었었는데 날씨가 좀 따뜻해지니까 많이 녹은 것 같아요. 저는 저쪽에 이 바닥이 너무 질척해서 저쪽 좀 덜 녹은 곳, 약간 얼음이 있는 곳에 차를 주차했습니다. 산책을 잠깐 하고요. 이 오늘도 <laughs> 아무도 없는 거 아니야? <laughs> 나 혼자 여기 저기 재활용 쓰레기통도 있고 여기는 바닥이 꽝꽝 얼었다가 녹아서 너무너무 질척합니다. 오늘 날씨 너무 따뜻하고요. 너무너무 따뜻하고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오늘 같은 날 차박 올 수 있어서 너무 다행입니다. 마침 시간이 나서. 와, 저기 오리들 있다. 너무 귀여워요. 어쩜 저렇게 통통하다, 오동통통하다. 너무 한가롭고 여유롭습니다. 기천저수지. 노지인데 마을에서 유료로 운영하는 노지 차박지예요. 유료 노지 차박지. 1박에 2만원이라는데 있으면 돈 받으러 온다고 그러네요. 일단 여기 한가족 매운탕에서 그게 화장실을 사용하면 된다고 하니까 화장실 한번 가기에 너무 먼 거리입니다. <laughs> 그냥 차에서 자체 해결해야지. 화장실까지 걸어오기에는 무리. 밤에는 못 나올 것 같네요, 여기. 길이 너무 이쁘다, 호수 위에.
오늘 새해 첫 차박 요리는 감바스 알하이히요입니다. 재료가 다양합니다. 이건 뭐야? 마늘도 있고요. 레몬, 올리브오일, 바게트빵, 각종 버섯하고 채소들, 새우. <laughs> 재료가 다양하게 많습니다. 얘들을 물기를 좀 제거해 주겠습니다. 키친타올에 올려서 물기 제거하기. 새우 물기 제거하기. 새우를 여기 담아 놓겠습니다. 오늘은 모처럼 날씨가 좋아서 창문을 활짝 열고 가스불로 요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빵을 좀 데우겠습니다. 재료가 다양하게 들어있는데 버섯, 브로콜리, 그리고 베트남 고추, 그리고 로즈마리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빵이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어요. 시즈닝을 뿌려줍니다. 레몬즙을 짜줍니다.
너무 맛있게 익고 있습니다. 소리가 아주 그냥 예술입니다. 소리가.
와우.
맛있는 냄새가 완전 차 안에 진동을 합니다. <laughs> 향이 레몬향과 로즈마리 향, 온갖 채소들 향이 어우러져서 너무 맛있는 맛이 납니다. 불 좀 줄이고요. 와, 정말 대박입니다. 감바스 알하요가 완성이 됐어요. 너무 맛있게 됐어요. 차 안에 너무 맛있는 향이 진동을 해요. 와, 진짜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식기 전에 먹어야 맛있겠죠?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우와 굴. 구독자님 새해 첫 요리예요. 감바스 알하요. 구독자님 먼저 하나 드릴게요. 구독자님 맛있게 드세요. 맛있네. 너무 맛있어요. 이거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술이 빠지면 스파죠. 집에서 포도주 가져왔습니다. <laughs> 아, 포도주. 조금씩 아껴서 먹겠습니다. 구독자님, 포도주도 한 잔 드세요. 아. 어우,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습니다. 맛있다. 포도주하고 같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습니다. 맛있다. 포도주 한 잔 더 따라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창문을 열어놨는데도 하나도 안 춥네요. 밖에 날씨가 너무 좋아요. 겨울 차박이 좋은 이유가 뭔지 아세요? 솔직히 여름보다 겨울이 훨 나아요. 춥지만은 겨울이 좀 춥긴 한데 여름은 너무너무 더워요. 진짜 제가 여름에 차박을 해보면 정말 차 안에 있기가 싫어요. 좀 그늘을 찾지 못하면 차 안이 완전 찜질방이에요. <laughs> 그리고 벌레가 일단 많아요. 벌레가 너무 많고 여름은, 겨울은 그게 없잖아요. 창문을 열어놔도 벌레 걱정할 염려 없고 창문을 마음대로 열어놓을 수가 있어요. 여름에는 상상을 할 수 없어요. 벌레 들어올까봐 창문 열어놓을 수가 없어요. 차박, 모기장 쳐도 왠지 바람이 제대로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바람도 안 들어오고 좀 답답하게 마찬가지고. 그리고 또 겨울 차박이 좋은 점은 <laughs> 냉장고나 아이스박스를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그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겨울 차박은 이래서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장단점이 다 있지만 저는 그래도 겨울이 추워요. 추워도 겨울이 훨 좋아. 훨씬 좋아요. 훨씬. <laughs> 여름은 정말 시원한 그늘을 찾지 않으면 정말 차박하기 힘든 계절이에요. 저번에도 계속 말씀드렸듯이 저는 겨울 차박이 훨씬 좋습니다. 아, 올여름은 어떻게 차박하지? 차박 영상 어떻게 촬영하지? 그늘을 찾아다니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아, 어떻게 그늘이 좋은 차박지를 알아놔야 되는데. 혹시 우리 스카이님들 중에서 여름에 그늘진 좋은 차박지 있으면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laughs> 그런 데 가야지, 아니면 정말 정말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결론은 겨울 차박이 정말 좋다입니다. 근데 이거 감바스 제가 예전에도 많이 만들어 먹어봤는데 차박하면서 만들기는 처음이거든요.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꼭 한번 <laughs> 만들어 드셔보세요. 정확한 명칭은 감바스 알아히오인데요. 이게 정말 건강식이에요. 올리브 오일이 일단 많이 들어가고, 올리브가 장수 건강식품 중에 1위예요. 근데다가 이런 각종 야채와 이런 새우 이게 들어가니까 되게 건강식이에요. 웰빙 음식이에요. 이거 꼭 한번 차박 때 만들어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거 고추하고 이제 이런 오일 종류만 남았는데, 오일만 남았는데 이거 올리브 오일이라 가지고 숟가락으로 떠먹어야겠어요.
숟가락이 여기 있습니다. <laughs> 여기 너무 좋아요. 여기 다이소 꿀템인데 이거 진짜 너무 좋아요. <laughs> 이거 각종 숟가락이나 조리도구 같은 거 꽂아두면 좋은데 정말 좋습니다. 이거 레몬, 로즈마리, 베트남 고추, 마늘 이런 향신료들이 합쳐져서 정말 이거 너무 좋아요. 국물만 떠먹어도 정말 맛있네요. 너무 맛있습니다.
바깥에 햇살도 너무너무 예쁘고 은호수가 햇살을 받아서 은빛으로 빛나는 기천저수지입니다. 너무 예쁘죠? 제가 요즘 꽂혀있는 꼼프차입니다. 후식 타임입니다. 레몬 꼼프차와 그린 키위. 꼼프차는 발효차예요. 그래서 디톡스 효과도 좋고 되게 건강차입니다. 너무 좋아요. 꼼프차를 마시고 이제 밖에 나가서 산책도 좀 하고 화장실 좀 다녀와야겠습니다. 지금 화장실까지 가는데 200m 걸어가야 돼요. 너무 좋습니다, 여기. 너무 이쁩니다. 일몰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해는 넘어갔는데 와, 진짜 아름답습니다. 아니, 저기 안에까지 안 들어가고 그럼 여기서 해도 됐으려나? 모르겠네. 다음에 평일에 오면 여기서 안 해봐야겠습니다. 여기 view가 너무 좋습니다. 너무 이뻐요. 쟤들 너무 이뻐요. 청둥오리들.
너무 이쁩니다. 여기 앞으로 좀 자주 올 것 같아요. <laughs> 여기 너무 괜찮습니다. 어느새 이제 날이 어두워졌어요. 해가 지니까 금방 어둠이 내려앉았어요. 근데 여기 왜 돈 받으러 안 오지? 내가 텐트를 안 쳐서 그런가? 텐트를 안 치면은 스텔스 모드로만 있으면은 돈을 안 받나? 그건 잘 모르겠어요. 좀 더 두고 봐야겠어요. 오늘도 저는 여기 혼자 전세 차박입니다. 아무도 없는 저수지에서 저 혼자 지금 차박을 하고 있습니다. 저녁은 뭘 해 먹을까요? 길고 긴 밤 뭐 하겠어요? <laughs> 먹는 거로 때워야지. 뭘 만들까요? 오늘 저녁 요리는 떡볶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떡볶이. 김말이 너무 맛있겠죠? 노릇노릇하게 구워지고 있습니다. 김말이가 먹음직스럽게 튀겨졌습니다. 금미옥 떡볶이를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요새 너무 그냥 간편하게 나오니까 너무 좋습니다. 보글보글 소리가 납니다. 뚜껑을 열어볼까요? 어머나, 너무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 보글보글보글. 떡볶이 떡에 쌀떡하고 밀떡 있잖아요. 밀떡 좋아하시는 분 있고 쌀떡 좋아하시는 분 있는데, 저는 처음에는 쌀떡이 더 좋을 것 같았는데 먹어보니까 밀떡이 더 쫄깃쫄깃하고 맛있더라고요. 우리 스카이님들은 밀떡을 좋아하세요? 쌀떡을 좋아하세요? 저는 예전에는 쌀떡을 좋아했는데 요새는 또 밀떡이 좋아지더라고요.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어요. 김말이. 깻잎 김말인데 깻잎함이 나면서 너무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습니다. 다 먹었어요. <laughs> 이거 떡볶이 2인분인데 다 먹었습니다. 창문을 계속 조금 열어놓고 있는데도 전혀 춥지가 않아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너무 따뜻하고 <laughs> 겨울 날씨치고는 정말 따뜻한 날씨입니다. 여기 야경도 너무 멋집니다. 저녁으로 떡볶이도 다 먹고, 이제 TV 보면서 좀 한가로운 밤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혼인신고도 안 하고.
오늘 하루도 기천저수지에서 재미나게 힐링도 하고 맛있는 음식도 만들어 먹고 알찬 시간을 보냈어요. 이제 내일을 위하여 이제 잠자리 들도록 하겠습니다. Good morning. 모두 잘 주무셨어요? 아침이 밝았어요. 어젯밤에도 따뜻하게 잘 잤어요. 이제 일어나서 정리하고 출근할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꼈어요. 와, 저수지라서 그런가? 완전 차에 성에가 다 꼈어요. 얼음꽃이 폈어요, 차에. 스카이님들, 이제 하룻밤 여기 기천저수지에서 하루 차박하고 이제 떠나려고 해요. 지난번 물안저수지에서 차박했을 때랑 똑같게 아침에 서리가 꽝꽝 얼었어요. 창문에 얼음꽃이 막 폈어요. 아마 이게 저수지라서 습기가 많아서 그런가? 어쨌거나 지금 오늘은 물안저수지 때보다 더 심합니다. 이 앞유리는 위에 바깥에도 덮개를 씌웠기 때문에 덜한데 이 사방 유리창문에 얼음꽃이 꽉 껴가지고 지금 이거 녹이고 떠나야 돼요. 편안하게 너무 잘 잤고요. 오늘 겨울 낮에는 지난번처럼 낮에는 정말 따뜻하고 좋았는데 밤 되니까 좀 많이 온도가 내려가서 쌀쌀했던 날이었습니다. 그럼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스카이님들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차박지에서 만나 뵙겠습니다.